안녕하세요. 전유진 응원 채널입니다. 연말에 문턱을 넘기던 삼십일 일 전유진이 유튜브 채널 커뮤니티를 통해 새해 인사를 전하며 팬들과의 시간을 다시 한번 되짚었습니다. 텐텐에게 건넨 메시지에는 스무 살의 마지막을 보내며 느낀 솔직한 마음과 감사가 고스란히 담겨 있었습니다. 전유진은 기쁘던 순간과 버거웠던 순간 모두에서 텐텐이 늘 곁에 있어 주었다고 전하며 말하지 않아도 응원해주는 존재가 얼마나 큰 힘이 되었는지를 담담하게 이야기했습니다. 특히 점점 스스로를 믿을 수 있게 되었다는 고백은 지난 한 해 전유진이 어떤 마음으로 무대를 이어왔는지를 보여주는 대목이었습니다. 누군가에게는 짧게 느껴질 수 있는 시간일지라도 전유진에게 이천이십오 년은 따뜻함을 배워가던 중요한 한 해였고 그 중심에는 늘 팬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육 년에 대한 그의 바람은 거창하지 않았습니다. 하루하루가 조금 더 가볍고 따뜻하길 바라는 마음, 그리고 웃는 날이 많아지길 바라는 진심이었습니다. 천천히 같이 가자는 마지막 인사는 전유진이 텐텐과 만들어가고 싶은 속도와 방향을 분명히 보여줍니다. 전유진을 사랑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 화려한 말보다 진심을 먼저 전하는 태도에 있습니다. 앞으로도 전유진과 텐텐이 함께 쌓아갈 시간이 더욱 기대됩니다. 전유진을 항상 응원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